결정장애를 극복하고 미래를 만드는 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점심 메뉴를 고르는데 10분을 넘게 고민하고 주말 계획을 세우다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마는 경험. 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선택의 순간에 놓이지만 때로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는 결정장애에 시달리곤 합니다. 하지만 결정장애를 극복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결정장애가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최고의 선택을 하려는 강박 때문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선택을 하려다가 결국 아무것도 선택하지 못하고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모든 선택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선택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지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결정장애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선택의 기준을 단순화하세요. 복잡한 선택지 앞에서 고민하기보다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시간 절약이 중요하다면 시간이 적게 드는 선택을 하면 됩니다. 경험이 중요하다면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쪽을 선택하면 됩니다. 기준이 명확해지면 선택은 훨씬 쉬워집니다. 둘째, 최선 대신 차선을 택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모든 선택의 완벽을 추구하기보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한 계획을 세우느라 시간을 허비하기보다 괜찮은 계획을 세워 일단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의 결과에 연연하지 마세요. 어떤 선택을 하든 그 결과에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모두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결과를 통해 무엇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느냐입니다. 모든 선택은 결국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소중한 경험이 됩니다. 결정장애는 무능함이 아니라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싶은 욕심에서 비롯됩니다. 이제부터는 완벽함에 대한 부담을 내려놓고 여러분의 삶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용감한 선택을 해보세요. 그 작은 용기가 모여 여러분이 꿈꾸던 미래를 만들 것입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